집을 짓고 그 산지가 벌써 삼십, 어, 한 삼 년 됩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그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맏아들, 음. 어, 필리만하고 이제 그 헤렌 여사, 도산 안창호 선생님, 어, 사모님, 어, 하고 이렇게 같이 이제 찍은 사진입니다. 그때 그 헤렌 여사가 그 항상, 어, 점심 식사를 대접해 주시고, 어, 김치 깍두기, 그땐 지금은 먹고 싶은 게 그건데, 에, 그런 것도 이제, 에, 만들어 주시고, 어, 정말 저희들은 무척 사랑해 주셨어요.
음.
그 필리바는, 어, 저를 갖다 자기 정말 그 동생같이 아껴 주시고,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정말 미국의 주인이 되고 힘을 합쳐야 우리가 산다는 그 말씀, 어, 그거를 제가 명심해서 안창호 선생님의 기념사업회에 미주 총회장을 맡고 있게 된 것입니다. 영국 사람들이 이 리버사이드를 정말 오렌지, 어, 곳으로, 오렌지, 오렌지 심는 곳으로 지금 부촌을 만들었다. 그 오렌지를 딴 그 한국 사람들은 맨 처음에 도산 오시기 전에 막 가지가지 부-, 응? 가지가지 자르면서 이제 오렌지를 따니까 가수원 주인이 좋아하겠어요, 그거. 그래가지고 그냥 한국 사람은 쓸 수 없다 이제 그 시기인데, 도산이 오셔가지고 도산이 야, 이건 아니다. 너희들이 오렌지 하나 정성껏 따는 것도 애국 애족하는 거니까 잊지 말아라. 거기서 이제 그 우리 동포사회가 도산의 그 말씀을 듣고 오렌지를 정말 정성스럽게 따면서 가수원 존 램지가 야, 이 사람 보통 사람 아니다. 그래서 도산에게는 깍듯이 미스터 아이라고 불렀다고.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여기에 이제 사천 명이 하나가 돼가지고 이거는 우리가 세워야 된다. 그 거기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. 그게 뭐냐면 힘. 우리가 힘을 합쳐가지고 세운 동산이 우리 도산 안창호 선생님 동산. 대한인 국민회의 그 역할이 내 생각에 굉장히 크다고 생각해요.
굉장히 크죠.
국민회를 통해서 그 도산 안창호 선생 동산을 통해서 라스베가스 갈 수 있도록 그런 코스를 우리가 지금 생각을 계속 옛날부터 생각하고
예. 개발해야 돼요.
생각하고 한 번은 시도를 해서 했었는데 잘, 네, 맞아요.
있었는데 <laughs> 예, 이제, 이제, 이제 그거 할 때가 됐다고. 예, 예.
여기 와서 한 한 시간 정도 이렇게 투어를 하고 이제 설명을 하고 나면은 그분, 그 학생들도 생각이 달라졌어요.
생각, 사고방식이 달라지는 그런.
어, 해방이 되고 나서 이제 한때는 많은 분들이 활동하던 분들이 연세가 또 많으시고 해가지고 이렇게 좀 침체기가 있었어요. 이랬는데 이천삼 년도에 사실 이 대한민국민을 다시 복원하면서, 복원하면서 그때에 사실 홍명기 회장님이 초대 이사장을 또 하시고 또 많은 이제 재정적으로 모든 이걸 이제 도와주신 분이 사실 홍명기 회장님이십니다.
이곳이야말로 우리 차세대들에게 정체성과 뿌리 교육시키는 전당. 근데 this is must. We have to keep it. 이제 이것이 어, 그 뮤지엄 동안이거든요. 아름다우면서도 정말 색다른 어, 그러한 건축이 되리라 생각하고, 이거야말로 우리 어, 동포사회뿐만 아니라 우리 모국의 에, 그 symbolic한 그러한 어, 뮤지엄 박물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
이게 완공되면 기분이 어떠실 것 같아요?
동포사회가 업그레이드 되는 그리고 존경을 받는 어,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.